네, 오늘은 ASUS 공유기 업그레이드, 펌웨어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ASUS는 여러 가지 버전의 공유기가 있는데 어떤 버전이든지 간에 제가 지금 정리하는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으니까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될 거예요. 일단 ASUS 안에 있는 그 ASUS 설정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설정은 보통 192.168.1.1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만약에 이게 아니라면 확인하는 방법은 제가 다음 포스팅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9168.1.1에 들어가시면 보시는 것처럼 로그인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용자 이름은 admin, 암호는 특별하게 설정 안 하셨다면 admin 그대로예요. admin, admin 똑같은데 저는 암호를 바꿔놨기 때문에 제 암호를 넣을게요. 로그인을 누르시고요. 아, 이거 화면이 너무 커서 약간 잘렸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메뉴들이 쭉 나오는데 이때 업데이트를 하시려면 하단에 쭉 내려서 하단에 보시면 관리를 누르시면 돼요. 관리를 클릭하시고요. 우측에 보시면, 상단에 보시면 펌웨어 업그레이드라고 있죠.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선택을 하시고요. 펌웨어 업그레이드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걸 잘 보이게 바꿔 놓을게요. 자, 됐죠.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선택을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제품 아이디가 나오고 뭐 시그니처 버전이 나오고 펌웨어 버전이 나오는데 지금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제품의 모델명은 보시는 것처럼 제품 아이디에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원래 원칙적으로는 펌웨어 버전을 누르시면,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시면 페이지가 하나 새로 생성이 되면서 여기에 해당되는 펌웨어가 다운로드 돼야 정상인데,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공유기만의 문제인지는 몰라도 저는 이게 원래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버전이 그대로 다운로드가 안 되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저는 RT-AC 3100을 사용하고 있는데 링크를 들어가 보면 R7000을 다운로드 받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다운로드 받지 않고 구글에서 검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RT, 이것도 찢어졌네요. 잠깐만요. 이렇게 볼게요. RT AC 3100, 아이고, 00 펌웨어.
엔터 치시면 쭉 나오시는데 이 중에서 요거 있죠. RT 펌웨어. 요거는 그냥 그대로 치시면은 가장 상단에 나오는 asus 홈페이지, 처음에 asus로 시작한 홈페이지에 그대로 들어가시면 큰 무리 없이 바로 다운이 되실 거예요. 펌웨어가 쭉 있고 이 중에서 이렇게 펌웨어가 있고 2018년 8월 20일에 나온 펌웨어가 있네요. 요거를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고요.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되실 건데 저는 이미 받아놨어요. 그러니까 이미 지금 안 받을 거고요. 그래서 요거를 받아놨다고 전제를 하고요. 다시 여기를 들어갈게요. 그러면은 파일이 하나 생성이 되시는데 해당 파일을 제가 이렇게 열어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RT3100 그리고 뭐 버전 정보가 나오시는데 이거 압축을 푸시고요. 압축은 여러분께서 원하는 곳에 압축을 푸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새 펌웨어 파일을 선택하시면 돼요. 파일 선택, 방금 제가 압축을 풀었던 그 파일 지금 D 드라이브에다 했거든요. 요거죠. 됐죠? 그러고 나서 업로드를 누르시면 됩니다. 눌러볼게요. 처리 중이라고 되어 있죠. 저도 이 라우터를 구매한 지 이제 한 달이 조금 안 됐는데 처음으로 업데이트를 해보는 거예요. 펌웨어를. 펌웨어는 사실 최신 버전을 유지해 주시는 것이 여러모로 좋습니다. 뭐 아무래도 안정화가 더 잘 될 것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 자잘한 버그들을 다 수정을 하기 때문인데요. 펌웨어가 업데이트 되는 동안 끄지 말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 요거는 잠깐 끊고 다 마무리가 되면 다시 진행을 할게요. 네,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완료라는 메시지가 뜨실 거고요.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 공유기 펌웨어를 업그레이드 하는 동안에는 인터넷이 끊깁니다. 재시작하여 주십시오 라고 나오죠. 이때 펌웨어를 재시작, 아, 펌웨어가 아니죠. 라우터를 재시작하시면 돼요. 재시작하는 방법은 아무래도 가장 편한 방법은 공유기 파워를 껐다가 켜는 거겠죠. 제가 파워를 껐다가 다시 켜고 올게요. 네, 라우터를 껐다가 켰는데요. 껐다 켜면은 아까 열어놨던 페이지를 그대로 두시면 자동으로 다시 한번 로그인 하라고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다시 한번 로그인을 하고요. 뭐 어쩌고저쩌고 뭐 동의를 누르시면 되고, 이게 다시 업데이트가 됐으니까 동의 절차를 다시 한번 받는 것 같습니다. 새 기능이 사용 가능하다고 나와 있네요. 이런 식으로 뭔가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펌웨어는 계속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보시면 제대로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아까랑 똑같이 관리에 들어가서요. 그러면 펌웨어 업그레이드 보시면 아까랑 완전히 달라졌죠. 네, 업데이트 확인을 한번 눌러볼게요. 네, 이렇게 되면은 현재 버전 3.0.0.4.384 최신 버전, 지금이 최신입니다 라고 나오면은 제대로 업데이트가 되신 겁니다.